안녕하세요. 리뷰하는 김대리입니다. 혹시 LG그램이 이제 내년부터 중국 생산 예정이라는 뉴스를 보셨나요? 단순 OEM도 아니고 ODM이라 설계부터 생산까지 모두 중국에서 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업계에서는 우려스러운 목소리가 대다수인데요. LG에서는 강력한 품질관리와 협력업체 감독을 통해 이러한 우려를 해소하겠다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최근 삼성 갤럭시 북4가 출시되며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 프리미엄 노트북으로 확고하게 자리 잡은 LG에서 원가 절감을 위해 외주 생산을 늘리겠다는 생각은 이해가 잘 안 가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중국산 LG그램 신형 출시 전에 기존의 LG그램의 명성에 걸맞은 제품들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무조건적인 제품 추천이 아니라 후에 나올 신형 중국산 그램과 비교해보시것도 좋을 것 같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제부터 사전 예약을 시작한 2024 그램도 수령하면 언박싱과 리뷰 영상 바로 올리겠습니다. 역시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가장 그램다운 이름에 걸맞는 제품입니다. 지금 그램의 명성을 있게 한 정말 가벼운 노트북입니다. 2023 그램 990인데요. 1kg가 되지 않는 990g으로 여성분들도 충분히 휴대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와우 할인, 카드 할인 포함 133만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정가는 198만원대였습니다. 디자인도 예쁘게 잘 나와 여성분, 특히 학생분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CPU도 저가형이 아닌 준수한 성능을 보여줘 어디에 내놔도 부족함 없는 탁월한 모습입니다. 다만 가격이 성능에 비해서는 좀 비싼 편이라 가성비는 떨어지지만 노트북의 본래 목적인 휴대성과 편리성에 가장 충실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네요. 당연히 윈도우 11 홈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가성비다, 게이밍이다, 수많은 사양과 옵션들로 노트북 고르기가 어려워졌는데요. 공부용, 학생용, 직장인 사무용, 그리고 선물용으로는 말 그대로 그냥 이거 사시면 됩니다. 실제 후기는 본인 사용보다 선물용 후기가 더 많은 제품입니다. CPU i5 1340p, GPU Intel Iris Xe Graphics, SSD 256GB, 램 16GB, OS 윈도우 11 홈, 디스플레이 15인치 FHD OLED 400니트, P3 100% anti-glare, 무게 990g. 이번엔 그램 시리즈에서 가장 작은 그램 14입니다. 역시 카드 할인 포함 최종가 136만원대 구매 가능합니다. OLED 패널이 아닌 IPS 패널과 WUXGA 해상도 적용으로 그램 15보다 9g이 무거워진 999g이네요. 하지만 CPU는 인텔 EVO 인증을 받은 최신 13세대가 탑재되어 성능면에서는 준수한 모델입니다. 참고로 EVO 인증은 인텔 CPU 탑재 노트북 중에서도 성능과 안정성을 인텔에서도 인증한 제품이라 부품 간 호환성 등의 문제는 걱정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에만 부여되는 인증이에요. 이 정도 사이즈라면 학생들의 강의와 과제용으로 활용하거나 도서관 같이 이동이 잦은 상황이라면 최적화된 제품으로 보여집니다. 다른 LG 그램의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으면서 콤팩트한 크기로 휴대성에 올인한 제품입니다. CPU i5 1340p, GPU Intel Iris Xe Graphics, SSD 256GB, 램 8GB, OS 윈도우 11 홈, 디스플레이 14인치 WUXGA IPS 350니트, P3 99% anti-glare, 무게 999g. 앞서 말씀드린 제품에서 화면 크기, 메모리 용량 등은 같지만 CPU가 업그레이드된 제품입니다.
무게 또한 200g 정도가 더해진 1.14kg입니다. 가격은 좀 더 저렴한 118만원대 구매 가능하네요. 와우 할인, 카드 할인 잘 챙기셔야 합니다. 또한 디스플레이가 OLED에서 LCD로 바뀌어 OLED 특유의 강조된 색감을 선호하지 않는 분들께 좋을 제품이네요. 사실 내장 그래픽으로 학생, 직장인 분들이 쓰기에는 방금 말씀드린 그램 990이 좀 더 가성비가 좋아 보입니다. 그램의 최대 강점인 휴대성은 앞서 말씀드린 990g이 원톱으로 좋지만 만약 롤, FC 등 캐주얼 게임까지 플레이하실 분들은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인텔 13세대 CPU를 탑재해 말씀드린 캐주얼 게임뿐만 아니라 다소 무거운 사무작업, 포토샵 등의 전문 작업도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남학생, 남성 직장인 분들에게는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CPU i5 13355U, GPU Intel Iris Xe Graphics, SSD 256GB, 램 16GB, OS Windows 11 Home, 디스플레이 15인치 FHD, IPS 350nit sRGB 99% anti-glare, 무게 1.14kg. 말씀드린 15인치 그램의 화면이 조금 작은 느낌이라면 이제 16인치 모델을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그램 뒤에 붙은 숫자만 보셔도 간단히 구분 가능합니다. 가장 보편적인 화면 크기인 16인치 그램입니다. 이제부터 프로급 디스플레이와 성능으로 본격적인 노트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카드 할인 포함된 최종가 147만원대에 구매 가능합니다. 16:10 비율의 WQXGA 해상도와 DCI P3 99%의 색재현율로 다재다능하게 활용 가능합니다. 350nit의 anti-glare는 실외 사용에서도 탁월하죠. CPU도 인텔 13세대 i5 1340p를 탑재해 내장 그래픽임에도 롤, FC, 메이플 스토리 같은 캐주얼 게임은 충분히 가능하며 헤비급 사무 작업도 무난하게 가능합니다. 그럼에도 1.2kg이 되지 않는 1.199kg의 가벼운 무게로 학생, 이동이 잦은 직장인 분들에게 특히 좋은 제품입니다. 윈도우 또한 포함되어 있어 다른 복잡한 것 신경 쓰기 어려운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CPU i5 1335U, GPU Intel Iris Xe Graphics, SSD 256GB, 램 16GB, OS Windows 11 Home, 디스플레이 16인치, WQXGA 350nit, DCI P3 99%, 무게 1.199g, 그램 16 RTX 3050 블랙 컬러 모델입니다. 외장 그래픽이 탑재된 만큼 가격도 좀 있는 편이네요. 와우 할인, 카드 할인 포함 177만원대 구매 가능합니다. RTX 3050 모델을 장착하여 롤, 피파 같은 캐주얼 게임은 쾌적하게 즐길 수 있으며 배그, 디아블로, 발로란트의 고사양 게임들도 국민 옵션으로 충분히 구동 가능합니다. 화면 또한 WQXGA로 앞서 말씀드린 그램의 FHD보다 선명하고 SSD도 512기가로 넉넉합니다. 최근 출시하는 4060 탑재 외산 게이밍 노트북과는 역시 수치적인 성능 차이가 존재하지만 대부분 외산 노트북들은 2.5kg대가 넘어 이 제품과는 1.2kg 이상 거의 2배의 무게 차이가 나게 됩니다. 또한 PD 충전까지 가능해서 아댑터 없이 정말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triple A급 게임을 큰 욕심 없이 국민 옵션으로 플레이하면서 휴대성을 챙기고 싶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CPU 인텔 13세대 i5 1340p, GPU RTX 3050, SSD 512기가, 램 16기가, OS 윈도우 11 홈, 디스플레이 16인치, WQXGA 350니트, DCI P3 99%, 무게 1.299kg, 그램에서 가장 화면이 큰 그램 17인치입니다. 가격 또한 만만치가 않습니다. 200만원이 조금 넘는 207만원대 구매 가능합니다. 이 제품에도 RTX 3050이 탑재되어 준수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하며 사진, 영상 편집 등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좋은 노트북입니다. 특히 WQXGA 해상도와 DCI P3 99% 색재현율 디스플레이로 멀티미디어 작업에 가장 적합합니다. 성능 대비 가성비는 조금 떨어지지만 LG 노트북답게 준수한 기본기와 안정성을 가져서 업무용으로 주로 사용하시면서 퇴근하시고 게임 가볍게 하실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립니다. CPU 인텔 13세대 i7 1360p, GPU RTX 3050, SSD 256기가, 램 16기가, OS 윈도우 11 홈, 디스플레이 17인치, WQXGA 350니트, DCI P3 99%, 무게 1.45kg. 여기까지 LG의 대표 노트북 그램 시리즈 특가 정보를 소개해드렸는데요. HP, 레노버와 같이 게이밍 노트북이나 가성비 노트북으로 유명한 회사들도 있지만 그 제품들은 쉽게 말해 마치 조립 PC를 사는 것과 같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고성능 부품을 사용했지만 그만큼 대기업의 안정성, 호환성, AS 등은 갖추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각종 부품들의 공부가 어려우시다거나 실패하지 않는 합리적 구매 성향이신 분들은 오늘 말씀드린 LG 등 대기업 제품도 좋은 선택이 됩니다. 참고로 영상 제작 시점의 가격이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카드 할인, 와우 회원 할인 등 가격이 변동될 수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다면 장바구니에 넣어두시고 지켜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짧은 영상이라 말씀드리지 못한 실제 리뷰와 스펙들도 있으니 링크 들어가셔서 상세 페이지와 리뷰 한번 살펴보시는 것도 노트북 알아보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노트북 고민이신 분들은 댓글로 예산과 용도를 말씀해 주시면 할인 중인 제품 중 가장 적절한 제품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이상 리뷰하는 김대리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